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입니다. 구약성서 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입니다. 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어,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실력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미리 말씀드렸던 대로 실력에 이어서 자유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실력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믿음의 실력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용량이 커져 나아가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일을 우리 안에서 우리의 생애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일구어 나아가고 계십니다. 어, 지금은 비록 저와 여러분이 티끌처럼 가볍고 또 작은 바람에도 쉬 흩날리는 요동치는 믿음의 용량일지라도 우리를 다듬어서 마치 태산처럼 흔들림 없는 믿음의 용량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만들어 나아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곧 우리의 실력이 되어야만 합니다. 이 실력에 대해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건너편으로 가야 하는데 우리 앞에 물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그러죠. 지금 우리 앞에 문제가 있다고 그럽니다. 문제가 뭐냐고 물어보면 우리 눈앞에 있는 물이 문제라고 말할 겁니다. 그런데 수영 실력이 있는 사람에게는 우리 눈앞에 있는 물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러면 진짜 문제가 무엇이겠습니까? 눈앞에 물이 문제가 아니고 그 물을 건너서 갈 수 있는 수영 실력이 없는 내가 진짜 문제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초등학교 일 학년에게 구구단은 문제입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에게 구구단을 제시하면 그들에게 그것은 문제로 다가올 것입니다. 반면에 초등학교 사 학년에게 구구단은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로 받아들이지도 않습니다. 왜 초등학교 사 학년에게 구구단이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구구단 정도는 풀어낼 수 있는 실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진짜 문제가 무엇입니까? 구구단이 문제가 아니고 구구단을 풀어낼 실력이 없는 게 진짜 문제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어렵고 고단한 우리 삶에 반복되는 인생의 문제가 우리에게 찾아오면 어떻습니까? 실력을 가지고 그 문제들 풀어버리면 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문제는 문제가 아닌 거고 그 문제를 풀어낼 실력이 없는 내가 문제인 거죠. 이것을 우리 신앙생활에 한번 접목해 봅시다. 여러분, 우리 앞에 문제가 있습니다. 크건 작건 문제는 다 있습니다. 그러면 눈앞에 있는 문제가 문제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문제가 있다는 것은 자연스러운 거고 일상적인 겁니다. 그것을 이상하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당연한 겁니다. 진짜 문제는 그 문제를 풀 실력이 나한테 없다는 게 진짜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성도라고 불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실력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게 우리의 실력입니다. 문제 앞에서 그 다양한 선택지 속에서 하나님만 선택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실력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삼 절을 다시 주목해 보십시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본문을 주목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지금 일방적으로 막 광야로 끌고 가십니다. 이스라엘은 일방적으로 그 하나님의 손에 끌려서 광야길에 들어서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광야로 끌고 가셔서 본문이 증언한 것처럼 시험도 주시고 그들을 낮추기도 하시고 때로는 주리게도 하셨습니까? 광야 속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문제들과 다양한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실력을 기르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실력이 있어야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누릴 수 있는 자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백성의 특권 중에 하나가 이 자유함입니다. 자유는 실력이 있어야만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실력이라는 말과 가장 비슷한 말이 자유입니다. 오늘은 이 자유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유가 있다는 말을 달리 말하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일 수 있는 실력이 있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음식을 다 잘 먹습니다. 잘 먹는데 홍어만 못 먹습니다. 그런 사람은 홍어라는 문제 앞에서는 자유할 수 없는 거죠. 홍어가 그 사람에게는 큰 문제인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방바닥에서는 잠을 자지 못합니다. 침대에서만 잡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에게는 바닥에서 자는 게 큰 문제인 거죠. 이런 사람에게는 잠자리에서의 자유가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자유라는 것은 어떤 환경, 어떤 조건 속에서도 그것을 다 받아들이고 수용할 수 있는 실력이 생기는 겁니다. 홍어 먹는 게 분명 큰 문제지만, 그래서 홍어라는 문제 앞에서 자유를 할 수 없지만 그 홍어라는 문제와 씨름하고 씨름해서 결국에는 그 사람이 홍어를 먹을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홍어를 먹는 실력이 생긴 거죠. 그러면 그 사람에게 있어서 이제 홍어 문제는 더 이상 문제가 아닌 겁니다. 홍어 앞에서도 얼마든지 자유할 수 있는 겁니다. 바닥에서 못 자는 사람이 씨름하고 씨름하다가 바닥에서도 잘 수 있는 실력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서는 이제 더 이상 잠자리에서의 문제는 없어진다는 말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 관점을 가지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우리의 생각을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셨습니다. 여러분, 출애굽의 가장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는 노예에서 자유인이 된 겁니다. 노예의 신분에서 자유인이 된 겁니다. 우리가 이 자유라는 것을 말할 때 반드시 뒤따라오는 개념이 있는데 그것이 선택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자유가 있다는 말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노예는 무언가를 결정하거나 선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시키는 일만 하고 주는 밥만 먹으면 됩니다. 그게 노예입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노예로 사백 년을 살았습니다. 그 사백 년 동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딱 하나, 자유를 반납해야만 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자유만 없고 다른 것은 다 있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출애굽시키셨습니다. 이제는 노예가 아니라 자유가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로운 출발을 하게 하신 겁니다. 그 말인즉슨 이제부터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자유를 가지고 무엇인가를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이 자유를 가지고 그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그들의 역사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넜습니다. 홍해를 건넜다고 해서 불행이 끝나고 행복이 시작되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을 보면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을 기다리고 있었던 민족이 있었습니다. 그게 아말렉입니다. 아말렉 족속입니다. 여러분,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은, 그 민족은 누가 봐도 힘이 없는 나약한 민족이었겠죠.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백 년 동안 애굽의 울타리에서 노예로 살다가 이제 막 거기에서 벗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언제 홍해를 건너서 다른 세계를 구경이나 해봤겠습니까? 보이는 족족 어리둥절하고 신기했을 것입니다. 어린아이와 힘이 없는 연약한 여인들과 노인들도 다수였습니다. 그런 그들을 보니 당시 노략질하는 대명사였던 아말렉 족속이 가만히 두겠습니까? 아말렉 족속이 이스라엘을 침공해 들어옵니다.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불가피하게 홍해를 건너자마자 꽃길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전쟁부터 하게 되었습니다. 그 전쟁에서 모세와 이스라엘이 아주 놀라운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전쟁의 그 한복판 현장에서는 여호수아와 비록 급하게 조성이 된 오합지졸인 이스라엘의 군대가 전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지도자인 모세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가지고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팔을 올리면서 기도를 하다가 이 팔이 내려가게 되면 아말렉이 이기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 팔이 다시 올라가게 되면 이스라엘이 이기는 겁니다. 그때 모세와 이스라엘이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한 가지 공식을 깨닫게 되죠. 그게 무엇입니까? 선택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전쟁은 우리의 무력, 우리의 어떤 전략이나 우리의 힘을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을 선택하면 하나님이 이 전쟁을 승리하게 해주시는 전쟁이구나. 이 공식을 깨닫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공식을 가지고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보십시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에게 아말렉 족속의 침략은 큰 문제입니다. 큰 문제죠. 그 아말렉의 침략이라는 큰 문제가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 문제 앞에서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자유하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을 선택하는 실력을 가지고 그 문제를 풀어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아말렉의 침략이라는 것이 이스라엘에게는 이제 문제가 되지 않죠. 거기에서 자유를 하게 된 겁니다.
자, 이렇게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실력으로 승리했던 이스라엘이지만 우리는 그들이 결국엔 실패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왜 실패했습니까? 똑같은 선택의 문제에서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아말렉의 침략 이후로 아주 다양한 문제와 어려움과 여러 가지 사건들이 이스라엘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먹는 문제, 마시는 문제, 또 외적의 문제 등등. 그때마다 그 다양한 문제들이 도래했을 때마다 이스라엘에게서 입버릇처럼 나왔던 말이 무엇입니까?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입니다. 애굽으로 돌아가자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애굽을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애굽이 어떤 곳이죠? 노예로 살던 곳입니다. 자유를 반납해야만 살 수 있었던 곳이 애굽이었습니다. 근데 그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입니다. 반면에 지금 광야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는데 유일하게 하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 광야에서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노예 생활했던 애굽을 선택합니다. 자유를 포기한 것이죠. 우리 못 살겠다. 자유 이전에 노예로 살던 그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는 게 이스라엘의 선택이었습니다. 어, 여러분, 몇 년 전에 현대판 노예 사건이라고 해서 큰 이슈가 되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장애인들, 특히 이 지적 장애를 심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염전의 주인들이 감금시켜 놓고 학대를 일삼고 그들에게 강제 노역을 시켰습니다. 짧게는 칠, 팔 년, 길게는 이십 년 가까이 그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강제 노예 생활을 한 것이죠. 그 사건들이 수면 위로 떠올랐고 수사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 오랜 시간 노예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사회 보호시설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치료도 받고 사회에 다시 적응할 수 있는 보호 프로그램에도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자유를 찾은 겁니다. 노예에서 자유를 찾은 거죠. 자유인이 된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또 발생합니다. 이분들이 보호소에서 밥상이 눈앞에 있는데도 혼자 스스로 숟가락을 들어서 밥을 먹지 못하는 겁니다. 밥상 앞에서 보호소 관리자가 지나가면 밥을 먹어도 되냐고 허락을 받고 나서야 밥을 먹습니다. 잠을 잘 때도 잠을 자도 되냐고 허락을 받아야만 잠을 잡니다. 화장실을 갈 때도 내가 화장실을 가도 되냐고 허락을 받아야만 화장실을 갈 수 있었습니다. 노예의 근성이 그들에게 여전히 뿌리 깊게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분들은 노예 생활을 하면서 한 번도 자기 의지대로 무엇을 선택하거나 무엇을 결정해 본 적이 없습니다. 늘 시키는 일만 했고 주는 밥만 먹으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자유가 두려운 겁니다. 무엇을 선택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분들이 염전 밖에 있는 자유가 두려워서 다시 염전세 노예 생활로 돌아가고 싶어 했습니다. 무언가를 선택할 수 있는 실력이 전무한 겁니다. 아주 뼛속까지 사무친 노예 근성 때문에 그랬습니다. 하물며 이스라엘 백성은 무려 사백 년이라는 세월을 노예로 살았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 앞에 가나안의 풍족한 땅을 보여줌과 동시에 그 가나안의 강성한 민족들이 눈에 들어오자 현실을 깨닫게 된 것이죠. 아, 저들이 우리를 죽이겠구나. 우리가 저들의 밥이 되겠구나. 그러자 곧바로 그들 안에 잠재해 있던 그 노예 근성이 발생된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 우리가 다 죽게 생겼다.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 이때 민수기 십사 장에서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는지 그 이유를 좀 아시겠습니까? 노예에서 해방시켜서 자유인으로 만들었더니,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았더니 한다는 소리가 다시 노예 생활로 돌아간다는 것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식으로 표현을 해볼까요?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구원받기 이전으로 다시 돌아가자는 겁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시켜 놨더니, 그래서 자유인으로 하나님의 자녀 삼아놨더니 다시 죄와 사망의 법 아래로 들어가겠다는 겁니다. 다시 그 죄의 노예의 생활로, 그 시절로 돌아가겠다는 거죠. 하나님을 선택할 바에야 차라리 애굽의 노예 생활을 이스라엘이 선택을 하고 맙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하게 진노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싹 다 진멸시키고 모세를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판을 짜려고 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은 선택하는 자들과 함께 새로운 일을 다시 시작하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중보로 인해서 전멸당하지는 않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너희 선택이 그래. 알겠다. 그럼 너희는 여기서 다 죽어라. 그 이후부터 본격적인 사십 년의 광야의 생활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았던 일 세대들은 하나님의 말씀처럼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동시에 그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아주 혹독하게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춘 이스라엘을 다시 키워내십니다. 그 훈련의 흔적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실력 있는 이스라엘로 하여금 마침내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 정복을 하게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서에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광야 일 세대와는 실력이 다릅니다. 그 믿음의 수준이 다르죠. 여호수아 삼 장에서 일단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큰 장벽인 요단강을 건너야 했습니다. 여러분, 요단강을 어떻게 건넜습니까? 배로 건넜습니까? 자기들의 실력으로요? 아니요. 요단강이 마를 때까지 기다렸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범람하는 강물에 발을 내디디라고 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 모습을 봤으면 마치 죽으러 들어가는 것 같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거기에서 하나님을 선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합니다. 여러분, 홍해와 요단강, 이 두 사건은 모두 물을 건넌 사건입니다. 그런데 두 사건의 차이점이 있죠. 홍해를 건넜을 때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무언가 선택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홍해는 하나님이 다 갈라놓으시고 마른 땅을 보여주신 후에 그들로 하여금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선택할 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단강은 하나님이 먼저 갈라놓으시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 먼저 선택을 요구하셨습니다. 어떤 선택입니까? 나 여호와를 너희가 믿음으로 그 선택을 함으로 인해서 너희가 건너갈 수 있다. 하나님은 먼저 선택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요구에 이스라엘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선택한 것으로 응답을 하게 됩니다. 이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믿음으로 발을 내딛었죠. 성경은 증언하기를 그 즉시 강물이 끊어졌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이만큼 실력이 큰 겁니다. 그들의 믿음의 용량이 광야 일 세와는 달리 어마어마하게 커진 겁니다. 사십 년 전에 그들이었다면 어림도 없었겠죠. 그런데 광야에서 그들의 실력이 그만큼 큰 겁니다. 어떤 어려움도 어떤 문제도 하나님을 선택하는 게 실력이라는 것을 광야의 기간 동안 그들이 배운 겁니다. 그 실력이 있기 때문에 요단강은 그들에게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요단강은 분명히 큰 문제입니다. 요단강 앞에서 자유할 수 없는 문제죠. 요단강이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풀 실력이 이스라엘에게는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는 실력이 있었기 때문에 요단강은 이스라엘에게 더 이상 문제가 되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요단강 앞에서 자유를 누리게 된 거죠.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아이성을 정복했습니다. 둘 다 어마어마한 문제들이었는데 그 문제들을 풀 실력이 이스라엘에게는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실력이 있었기 때문에 여리고성, 아이성 무섭고 으리으리한 성이 아니라 종이성과 같았죠. 믿음으로 다 뚫고 돌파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실력이 있었기 때문에 문제를 극복하고 그 문제 앞에서 자유할 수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온 마음을 다해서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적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선택지를 여러 개 두는 인생이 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노예 생활의 과거가 있었던 자들입니다. 다 죄의 노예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실력이라고는 애당초 없었던 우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셨고 그 자유 안에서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실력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 실력을 가지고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앞에 문제가 계속될 겁니다. 그 문제와 어려움이 없어지기를 바라지 마십시오. 안 없어질 겁니다. 그게 문제로 계속 있을 때 우리는 그 문제 앞에서 자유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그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실력이 있으면 됩니다. 그 실력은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있는 문제가 진짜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를 풀 실력이 없는 우리가 문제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제 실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우리의 실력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상황, 어떤 조건에서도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실력으로 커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여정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실력이 쌓이고 쌓일 때 우리 앞에 있는 어떤 깊은 물도, 어떤 장애도, 어떤 장벽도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자유로운 놀이터가 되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그 문제를 즐기고 그 문제를 극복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문제를 하나하나 뚫고 나아가 참 자유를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여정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